네, 평가원 모의고사 구월 모의고사 삼십구 번입니다. On top of the hurdle. 그 허들 중 제일 꼭대기에 introduced in accessing 어, 어, 허들인데 introduced in accessing his or her money, 그의 돈, 그의 그, 그나 그녀의 돈에 accessing 하는데 우리 접근하는데 도입되어지는 허들들이 많은데 그것들 중에 top에 맨 위에 if a suspected fraud is detected, 만약 의심 가는 어떤 사기 정황이, fraud가 사기 치는 거예요. 그런 정황이 탐지되어지면 그러면 the account holder, 그 계좌를 가진 사람은, 계좌 주인은 말이죠. 그러니까 account holder는 has to deal with, 받아야 됩니다. The phone, phone call을 받아야 됩니다. Deal with, deal with는 뭐뭐를 다루다, 뭐뭐를 해결하다 이런 뜻이에요. Deal with the phone call, 이런 전화가 옵니다. Asking, 물어보는 전화가 와요. If 너 made a suspicious transaction, 네가 조금 의심 가는 거래가 있는데 이거 네가 한 거 맞아? 라고 확인하는, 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phone call이 옵니다. 자, 그럼 자, 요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요 앞에 이제 뭐가 나오냐? 이제 뭐 그 the hurdles 뭐 이렇게 나와 있죠. Introduced in accessing 예 money에 하는 허들이 앞에 나와 있어야 되고요. 바로 앞은 아니더라도 하여튼 앞에 어딘가에 이게 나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의심 가는 정황이 있을 때 계좌 그 하는 사람이 phone call을 받게 된다. Phone call을 받아서 이거 네가 한 거 맞니 아니니 하고 딱 물어본다. 여기가 이제 핵심 내용인 거죠. 요 핵심 내용 phone call을 받는다. 그 다음으로 내용이 이어지든지 뭐 어쨌든 그 다음에 내용이 뭐, 뭐 어긋나지는 않게끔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each new wave of technology, 테크놀로지의 새로운 물결 is intended to, 이런 의도예요. Enhance user convenience. 사, 사용자의 편익을 향상시키기 위한 거예요. 또한 as well as improve security, security 보안을 향상시키기 위한 거예요. 하지만 sometimes these 이것들은 do not necessarily go hand in hand. 이것은 손에 손에 손을 잡고 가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손에 손을 잡고 가지 않는다는 것은 여기 요 어, user convenience랑 user security가 함께 가지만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convenience 살리려다가 security가 좀 죽고 security를 살리려다가 convenience가 좀 죽고 이런다는 뜻이고요. 여러분 여기서 팁 하나, necessarily necessary를 necessary라고 형용사로 나올 땐 필수적인으로 암기해 두시고요. necessarily 나오면은 여러분 반드시라고 외워두세요. 필수적으로 뭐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아, 그게 더 낫습니다. 그러니까 not necessarily, 반드시 이런 건 아니다. 얘네 둘이 항상 힘 발맞추어 가는 것은 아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그럼 발맞추어 가지 않는 예를 들겠죠. The transition from magnetic stripe, Magnetic 줄무늬에서 to embedded chip. 어, embedded, embedded란 건 뭐냐면 어디에 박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embedded chip으로 변형 transition 옮겨간 것은 slightly 약간 slowed down 느리게 만들었다. transaction을 거래를. Sometimes 때로는 frustrating customers 어, 막 그 customer들을 좌절시키기도 한다. In a hurry 굉장히 바쁜 customer니까. 아, 요거는 이제 credit card 얘기하는 것 같네요. Credit card에 원래 이게 magnetic 그 라인이 있었단 말이죠. 지금도 물론 존재는 하는데 지금 그거보다 보안이 embedded chip, 여기 IC 칩을 이렇게 딱 꽂아갖고 하면은 이게 더 그게 좋아가지고 그 보안이 좋아가지고 그걸 하겠죠. 자, 보안을 상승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로 간 거는 요 transition from magnetic stripe to embedded chip 요거는 보안을 security를 상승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slow down the transaction 했죠. 편익을 하락시켰죠. 그러니까 서로 하- 함께가 그 not necessarily go hand in hand 한다는 게 요런 거지. 그러니까 요 얘가 요게 맞죠. 그죠? 물론 여기는 뭐 문제로도 나오지 않았는데 for example는 앞에 있는 것을 그대로 구체화시킵니다. 그래서 종종 바쁜 customer들 좀 짜증을 나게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해요. Make a service too burdensome. 서비스를 너무 짐스럽게 만드는 것. And the potential customer 그렇게 하면 만들어 봐라. Make 명령어로 때려놓고 and 그러면 이럴 것이다. 그러니까 만일에 서비스를 너무 부담스럽게 만들면, 너무 귀찮게 만들면 잠재 고객이 딴 데로 가버릴 것이다. 네, 그러면 여기 어, 서비스를 너무 귀찮게 만드는 부분 나왔죠, 지금. 요걸로 요로 바꿔서 시간이 조금 지연돼 가지고 좀 사람들 짜증나게 하는 부, 그 부분이니까 지금 연결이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네모칸에 아까 무슨 이런 얘기를 뭐 넣을 게 아니죠, 그죠? This obstacle, 이 장애물은 applies at several levels. 이 장애물은 어, 여러 단계로, 여러 수준으로 적용되어진다 이러는데, 자, 그럼 그, 그, 그 obstacle은 뭐냐? 여기서 이제, 어, 사람들을 그, 그 거래를 너무, 그 보안, 보안을 지키려고 사람을 조금, 어, 보안 지키려고 obstacle을 여러 만드는 거죠, 지금. 약간, 약간 이렇게 burdensome하게 만드는 그런 내용 말하는 거예요. 이런 obstacle는 applies at several level, 여러 가지 단계로 되는데, 그럼 여러 단계라고 했어. 그럼 여러 단계가 뒤에 나오겠죠? Passwords, double key identification, and biometrics such as fingerprint, iris, and voice recognition. 다 여긴 쭉 나오면 아, 이거 이거 보안하는 거, 보안 장치 알아, 패스워드하고 double key 뭐 그 이중 그거 생성하는 거 그거 하고 알았어, 그거 생체 알아, 지문 넣고 홍채 뭐 하고 목소리 하고 알았어. 이 모든 것들은 쭉 이렇게 넘어오세요. Way of keeping the account 이 계정을 지키려고 하는 겁니다. 이 account detail을 hidden from potential fraudsters. 그래서 사기꾼들, 잠재적 사기꾼들로부터 감춰주려고 하는 겁니다. Of keeping your data dark. 너의 데이터를 어둡게 유지시키려고 하는 거니까 안 보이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this obstacle의 several 단계에 맞고, 그죠? 여기에 뭐가 들어갈 일이 없죠, 지금?
네, 잘 연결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But 하지만 they all, 그 모두는 inevitably 필수 불가, 불가피하게, 필수 불가결하게 add a burden, burden을 추가한다. To the use of the account. 그 계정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burden을 추가한다. 어, burden을 추가한다고 해요. 이 모든 얘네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여기다가 아, 짐을 추가한다. 아까 전에 너무 burdensome 하면은 떠나간다 그랬잖아. 그 얘기랑 좀 상, 상통하면서 쭉 연결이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This is all useful. 그러니까 오 번이 정답일 가능성이 가장 큰 거죠, 지금은. 우리가 잘못 찾아보지 않았다면. This is all useful at some level. 이 모든 것들은 어, 어떤 어느 정도 수준에서는 되게 useful하다, 유용하다. Indeed, 실제로 it can be reassuring. 그거는 굉장히 안심을 준다. Reassuring, 안심을 우리한테 안심할 수 있게 해준다. Knowing that, 이걸 아는 것은 knowing that your bank, 너의 은행이 is keeping alert to protect you. 너를 보호해 주려고 keep alert 하고 있구나. alert 하는 거는 굉장히 신경을 촉각을 곤두세우고 민, 아주 예민하게 면밀하게 상대를 바라보고 있는 걸 말하는 겁니다. 어, bank가 너 보호해 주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있다니 되게 안심되지 않냐? But 하지만 it becomes tiresome. 그럼 이- 하지만 이것은 굉장히 피곤해질 수 있다. If too many such calls are received. 아, 아, 너무 명확, 아, 이런 문제를 냈나요? 자, 너무 쉽죠? 여러분, 그, 너무 많은 그런 전화를 받게 된다면, 너, 그, 굉장히 tiresome 할 것이다. 되게 피곤할 것이다. Such calls 이게 나오잖아요. 그런 전화들. 그런 전화들. 어디 있나요? 요 앞에 그런 전화가. 여기 지금 password double key identification 여기 어디에도 아직 전화는 없습니다. 전화는 어디 있었어요? 여기 있죠, 여기. 그런 허들 중 top이라고 했는데 이 허들은 어디 나왔나요? 여기 여기서부터 계속 나오고 있었죠. This obstacle 계속 나와서 this obstacle의 예를 그려줬고요. 이거 이 but they 요 요 they도 obstacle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바꾸고 있는 거예요. 여기 burdensome한 서비스 이 그 서비스 이런 obstacle 그런 다음에 they라고 바꾸고 있는 거야. 아, 아, 아 obstacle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예, 이렇게 구체적으로 구체화시키고 그것을 그것을 they로 바꾸고 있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그런 hurdles, 그러니까 그의 돈에 접촉하고자 했을 때 어, 통과해야 되는 그런 허들들의 on top, 제일 꼭대기에 있는 게 뭐냐면 귀찮은 전화. 전화가 있, 있다. 이걸로 마지막 이 전화까지 처리해줘야 된다. 근데 이런 이 모든 것, this is all useful. 그럼 얘까지 포함해서 돈, 이 전화까지 phone call까지 포함해서 모두 useful 하긴 한데 어느 정도까지는 at some level, 어느 정도까지는 useful 하긴 하죠. 그러면서 이제 일부 긍정을 한 겁니다, 여기서. 그러면서 be, be assured, reassuring, 굉장히 안심이 된다 이러면서 얘기는 했는데 but 여기서 뒤집히는 거죠. 이거 되게 피곤하다. 그런 전화 매번 받게 된다면. 그럼 요 피곤하다는 말은 여기 있는 burdensome하다는 말하고 상통하죠. 전체 내용하고 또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요 such calls라는 요거 때문에 요거 때문에 무조건 오 번이에요. 다른 데다 넣을 수가 없어요. 아, 한 뭐 삼 번쯤 넣으면 안 되냐? 안 되죠. 그런 전화를 여기다 해놓고 이만큼만 다 잊어먹지. 안 되죠, 안 되죠. 그러니까 such calls가 이거 성립을 하려면 오 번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 그냥 정답이 오 번입니다. 아, 자, 요거는 이 문제형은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음, 어찌 보면 이 글이 조금 뭐 약간 난잡하다고 해야 되나? 조금 어렵게 느껴졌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는. 어, 이게 여기서 약간 맥락을 중간쯤 어딘가에서 놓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답을 찾을 땐 말이죠. 여기. 요거 하나로 그냥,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거저죠, 어떻게 보면. 답 찾기는 너무 명확해. 나갈 때 여러분 수능 끝나고 요거 모의고사 끝나고 나가는 순간에 어, 나 영어 몇 개 틀렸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명확하게 답을 주는. 진짜 요거는 트, 어, 틀렸건 맞았건 어쨌든 명확하게 답이 나오는 스타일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순서 찾기 문제, 문장 삽입 문제 여기에서 음, 헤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그런 분들은 뭐냐면 전체 너무 내용에 이게 천착을 하는 거예요. 너무 메시지, 내용, 그런 거의 맥락, 요거 읽으려고 하는 건데, 물론 맥락을 읽는 게 가장 중요한 일, 일입니다. 우리가 독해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일이지만, 저, 적어도 순서 찾기 문제랑 문장 삽입 문제를 풀 때는 너무 깊이 들어가는 게 오히려 안 좋을 때가 많아요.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말고 요런 신호를 찾아내서 정답을 숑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핵심이고요. 음, 여러분 내신 문제의 순서 찾기나 문장 넣기 혹은 그냥 평가원 모의고사가 아닌 연합, 전국연합 학력평가 모의고사 혹은 뭐 어디 사설 모의고사 이런 데서는 이렇지 않은 문제도 참 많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우리 평가원에서 내는 수능에서, 수능에서, 수능에 나오고 육구, 모고에 나오는 이런 문제는 이렇게 명확한, 명확한 자리가 있습니다. 왜 이게 답이 돼야 되는지 명확히 다 말할 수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고 그렇게 출제할 수밖에 없고 그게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요런 문제에 아주 익숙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수준 높은 문제, 굉장히 뭐랄까 여러분들이 수능을 풀 때 어, 진짜 만나보게 될 그런 하나의 하나의 example을 지금 만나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요거를 지금 기점으로 여러분들 such calls 이런 거, 아, 요 문제 유형은 하나만 진짜 독수리처럼 딱 잡아내도 답을 맞출 수 있구나. 여러분 자신감 갖고 그, 그 clue를 찾아내기 위해서 애를 써주세요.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 모두 수능 일 등급 도달할 수 있습니다.